예, 오늘 여호수아서 3장입니다. 오늘 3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내용이죠. 이제 가나안 땅의 진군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 위기는 다름이 아니라 그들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생겼다는 거예요. 사실 그동안 이 가나안 땅까지 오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죠. 출애굽했을 때도 홍해가 그들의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었고, 또 광야 자체가 그들의 장애물이었습니다. 약속의 땅을 가기 전까지 이 광야를 지나야 했죠. 오늘 이 요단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요단강 하니까 이렇게 좀 낭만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요단강은 거대한 물줄기입니다. 지금이야 이 요단강이 거의 생활용수나 농업용수로 이 물을 다 끌어다 썼기 때문에 그 물줄기가 거의 없는 그런 상태이고, 일부만 이 요단강이 이제 있는데, 지금부터 3500년 전은요, 요단강은 큰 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건널 때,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곡식 거둘 때라는 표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당시는 이제 모맥을 거둘 그런 시기입니다. 보통 이제 4월 정도 되는데요. 그때는 물이 항상 이 요단강이 넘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북쪽에 저 시리아 쪽이죠. 헬몬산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눈이 녹습니다. 그럼 그 물이 흘러내려와서 갈릴리 호수를 넘치게 돼요. 그럼 그 물이 넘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요단강으로 그 물이 흘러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200만 이상 되는데 그 거대한 강을 건넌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2절을 보면 그들이 사흘 동안 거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수위가 낮아질 때까지 기다렸다, 이제 그 말이거든요. 근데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3절 보니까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맨 앞에 레위 사람들, 그러니까 제사장 지파가 가장 먼저 그 강을 건너겠다는 겁니다. 여전히 지금 막 그냥 급류가 막 계속 물이 쏟아져 내려오는 그런 상황인데 그 강을 건너겠다는 거예요. 누가요?
제사장들이 먼저 건너겠다는 겁니다. 특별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먼저 앞을 건너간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4절을 보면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과 백성들 거리가 2000규빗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대략 1km 정도 된다는 말인데, 지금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사장들이 강을 건너가는 것을 이제 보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간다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강을 건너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특히 지금 이 큰 강줄기를 건너가야 하는 상황인데, 당연히 무슨 주변에 나무를 잘라서 뗏목을 만든든지 무슨 어떤 조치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냥 맨몸으로 강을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당연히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쉽게 건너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아이들, 노인들, 또 이 사람들이 어떻게 다 건너갈 수 있냐는 거예요. 근데 희한한 방법을 썼어요. 뭡니까? 맨 앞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가라, 이런 거예요. 어찌 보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물에 빠져 죽는다, 이런 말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귀한 영적인 교훈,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 언약궤는 뭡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오면서, 그러니까 그들의 앞에 그 장애물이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어때요? 그 언약궤를 그들이 바라보면서 왔다라는 거예요. 즉, 이 요단강을 건널 때도 가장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면서 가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약궤 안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아론의 지팡이, 또 만나 항아리, 또 십계명 돌판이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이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이 광야에서 그들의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 앞에서 늘 그들이 실패했던 것을 상징하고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늘 불평하고 불순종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언약궤이거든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그 수백만 명이 그 언약궤를 다 보고 있습니다. 언약궤가 맨 제사장들이 어떻게 강으로 들어가는지 그것을 지금 다 보고 있는 거죠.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가 늘 주님 바라보고 약속의 말씀 붙잡고 따라가면 어떤 요단강의 장애물도 우리가 넉넉히 건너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뭡니까? 이제 5절인데요. 5절 보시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지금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실 것이다, 이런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뭐라고요? 성결하게 하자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죠? 거룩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무기는 여러분 거룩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거룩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 거룩이 그들을 지금까지 그 광야를 무사히 지나오게 했는데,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는 이 방법도 가장 먼저 성결, 거룩이라고 지금 이야기한, 거룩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결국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성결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우리가 그 장애물 앞에 낙심하고 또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과 성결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장애물들도 여러분 넉넉히 넉넉히 이기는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결단 앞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7절을 봅니다. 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결단을 하면은요, 하나님은 크게 칭찬을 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지금 강을 건너는 사실 방법이 뗏목을 만들거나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이 앞에 서서 백성들을 이끌어 가거나 이런 현실적인 방법이 아니었어요.
언약궤를 바라보라, 성결하게 하라, 뭐 딴 게 없습니다. 그것뿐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이처럼 칭찬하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방법, 말씀의 법칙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분명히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9절 10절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죠. 우리 1장에서도 보았듯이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백성들은 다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가나안 땅에 수많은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을 텐데 우리가 과연 어떻게 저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 뭐 당연한 염려죠. 근데 여러분, 지금 뭘 건넌다고요? 요단강을 건너고 있어요. 그 지금 강이 그냥 넘실거리는 그 강을 지금 맨손으로 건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때요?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나면 어떻습니까? 두려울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강만 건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두려움의 강, 염려의 강도 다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기적을 통해서. 근데 그 방법이 뭐냐? 언약궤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실제로 16절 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위에서부터 흘러내렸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완전히 끊어지며 백성이 여리고 앞에서 바로 건널세. 이 기적이 정말 일어났습니다. 그냥 급류처럼 흘러내리던 그 강물이 어떻게 해요? 예, 온전히 끊어졌다. 지금 일어났어요. 물이 온전히 끊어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주경학자들이 이 말씀을 연구를 하면서 그 지역에 가서 확인을 해보았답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 뭐 지금이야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처럼 이렇게 강이 막 그냥 흐르지는 않는다고 했죠. 근데 그 지역을 가보니까 그 위에 상류 쪽이죠. 아담 성읍이라는 곳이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려고 하는 곳에서 대략 20-30km 위에 있는 성읍입니다. 거기가 협곡인데 그쪽 지역 지반이 약하다고 해요. 그래서 종종 거기서 산사태가 나면 그 강물에 그 흙이 쏟아져 가지고 몇 시간 동안 강이 흐르지 못하는, 그렇죠. 산사태가 나면은 뭐 강이 막히겠죠. 그로 인해서 말 그대로 물이 멈추는 겁니다. 정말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해요. 중요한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강을 건널 때 하나님이 강을 멈추게 하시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는 놀라운 그런 기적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10절 말씀 볼까요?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그랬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1절을 보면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이렇게 시작됐어요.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 일어났냐? 예, 바로 이 새벽에 일어난 거예요. 우리도 이 새벽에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이 비 오는 날, 이 바람 부는 날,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셔서 이 믿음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앞을 가로막는 넘실거리는 그 요단강 다 마른 땅같이 우리가 건너게 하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 꼭 붙잡고, 다른 사람은 다 믿지 않아도 하나님 저는 믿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어떤 내 앞을 가로막는 요단강의 장애물도 건널 줄 믿습니다. 언약궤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 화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화요일 기도입니다. <clears throat> 화요일 기도. 시공과 관련한 모든 인허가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과 설계 및 시공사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날씨와 모든 환경을 주장하셔서 공정에 차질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끼치지 않는 안전한 공법으로 건축되게 하옵소서. 아멘. 착공부터 완공에 이르기까지 지역사회와 긴밀한 우호관계를 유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사와 건설사, 시공사를 붙드시고 초심을 잃지 않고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안전사고나 불미스러운 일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감리로 건축의 시작과 끝이 완벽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재 품질 및 검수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공사 일정이 지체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최적의 공사기간과 공사비 절감을 위한 세밀한 업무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꼼꼼한 업무로 불필요한 비용 발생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정이 시기적절하게 잘 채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입당에 이르기까지 모든 건축 과정에 재정의 집행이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아멘. 헌금을 약정하고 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셔서 간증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으로 인한 교회 사역이 위축되지 않도록 풍성한 재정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늘 요단강과 같은 우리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늘 언약궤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고 늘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에 우리가 한 발 한 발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단강을 멈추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약속의 말씀 꼭 붙잡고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우중에 이 바람 부는 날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 인도하신 은혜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막히고 묶이고 닫혔던 인생의 문제들이 다 풀리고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육신, 또 우리 병사에 있는 환우들, 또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늘 붙잡아 주시어서 날마다 날마다 회복되고 치료되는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늘 든든히 든든히 세워주시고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이 다툼과 분열과 혼란의 때 한국교회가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고 하나 되고 또 아버지 민족의 아픔들을 끌어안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하루속히 하나님 정치가 안정이 되고 또 아버지 경제가 회복이 되어지고 이 땅의 모든 어둠의 영들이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유대한민국을 우리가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교회 어둠의 영들이 일절 틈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우리 문고 우리 장로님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회복이 되어 일반실로 올라가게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 장로님 더 강건하셔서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특별히 아버지 오늘부터 우리 대신방이 있습니다. 이 구역 신방이 있는데 예배드리는 가정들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모든 하늘의 문을 여셔서 하늘의 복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어려움들 다 해결되게 하시고 아픔들 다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놀라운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